어리석고 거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확신하며 부패한 그들의 삶에는 가증스러운 일이 가득합니다. 하나님께서 사람들 가운데 지혜롭고 선한 자가 있는지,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려 하시지만 모두가 더러운 길 위에서 자기만 돌아볼 뿐 하나님 앞에서 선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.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죄악을 자랑하며 하나님 백성들을 잡아삼키는 가증한 사람들만 가득합니다. 그러나 그들의 낮과 같은 시절이 끝이 나고 피할 수 없는 심판의 밤이 다가올 것입니다. 하나님을 무시하며 그의 백성들을 잡아삼킨 어리석은 자들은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두려움에 떨며 산산이 부서지는 고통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십니다. 하나님을 없다고 확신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횡포 속에서 두려움에 눈물 흘렸던 야곱의 자손들은 이제 다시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웃으며 노래할 것입니다. 하나님은 그 백성을 구원하여 주십니다.